사나의 냉터뷰에 남자 아이돌 분이 나오시는 건 처음입니다. 마음이 두준두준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아, 어느 쪽이지?
아, 예.
이쪽?
아, 예, 윤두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.
단체 스케줄 있다가 지금 온 거였는데 하다가 이제 끝나고 바로 너무 아니 뭐 정해진 스케줄을 이행하는 거는 뭐 사실 나한테 당연한 거기 때문에.
응. 진짜? 우와. 네.
혹시 F야?
오빠, T야?
어, 나 슈퍼 T니까.
오케이, 나 완전 오늘은 T.
그럼 나는 F 스타일로 할게. 사나를 위해서 너무 오기 힘들었는데 한 걸음에 달려왔어. 이거 뭐예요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고함량 비타민 C 같다. 그냥 비타민 C가 아니야. 과다 섭취를 하는 거야.
그냥 나 오바쟁이 비타민씨인 거네.
어? 아니 아니 아니. 이거 되게 좋은 건데?
<laughs> 아, 내가 또 오빠의 비밀을 알아버렸어.
아, 내 비밀을 어떻게 알아버렸어?
나한텐 스파이가 있어.
아, 스파이가 있어?
귀신 무서워해.
귀신은 무서워.
에이.
놀리는 거야 지금?
근데 오빠가 귀신이 무섭다고 느껴지고 집에서 그렇게 느껴지는 순간이 많다는 건 오빠 어딘가에 있다는 거야?
너 오늘은 괜찮아. 그 정도는 괜찮아.
에이, 오빠 오늘 샤워하면서 눈 뜨면서 머리 감을 거야.
아니야 아니야.